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다 함께 이리하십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두 문과 두 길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놓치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아버지 아무리 힘든, 아버지 아무리 우리가 아버지 걸어가는 이 길이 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여 이 길을 걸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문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예수님 걸으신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좁은 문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감사와 찬송하며 함께 걸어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아버지여, 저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 공급해 주신 힘을 가지고 우리가 땀 흘려서 얻은 소득의 11조 하나님 앞에 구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구분한 예물을 받으시고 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사업하는 현장을 하나님 친히 가시옵시고 일하는 현장에 하나님 쓰시옵시고 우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손들 아버지 한 심령 심령들을 찾아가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의 수고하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일들 위에 친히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성경 66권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대로의 복을 받아 누리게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늘 보좌의 보고에 아버지 하나님 가득 아버지 쌓여있는 거룩한 아버지 무리들의 예물이 되어줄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아버지 주어진 모든 과정과 환경 속에 주어진 모든 우리 주변들을 다 그리스도 안에 아버지 구원받은 행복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교회 머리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충만교통 내재하심의 은총이 부활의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증인되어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또 아버지 좁은 문 좁은 길을 아버지 함께 걷기를 다짐하고 돌아가는 테바 우리 유기체 머리 머리 위에 한 주간 동안 아버지 하나님 사업하는 현장들마다 또는 우리 흩어진 우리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내 조국 대한민국과 멕시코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